안녕하세요, 디오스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에? 뭐지 이게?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오버워치인데요. 왜 이러죠? 왜 눈알이 달려있지? 잠깐만요. 일단 전투훈련에 들어가 볼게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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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헐, 뭐지 이거?
身を捨てても用意は捨てず。
호이 또도도도
동시 처치.
또독 또 또독 또독 또 또 또 또 또 또독 따 또 또 또 따. 오, 이게 좀 달라졌다. 오, 오호라. 신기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한번 빠른 대적 빠데 클래식 go 싱 빠데 클래식 너무 재밌어. 어허, 빡빡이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
네. 잡혔죠 일단. 좋아. 빨리 잡힌 게 좋아. 자, 눈발이 눈발이 리 달러리 침대야 참여할래.
준비하십시오.
저 진짜 아니에요. 예. 저는 안 합니다. 파라파 따라따 마리빠빠라바바바 6 6 5 4 3 2 1 출발합니다. 루시오 있네? 루시오. 두 명.
표적은 많은데
생각보다 탱크가 아무도 없네? 오케이, 오케이. 탱커 좀 해주실 분 없나?
적의 공격까지 30초.
딱, 따라, 뚜둑. 이렇게 앉아서 좀 봐야지. 여기서 딱 앉아서 안 보이겠지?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와하.
5, 4, 3, 2, 1.
숨으면 안 보이지. 1. 그래서 기다리자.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가다 가다. 일어나 일어나. 우후! 재밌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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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아, 빠져나오자 그냥. 나 힐 좀. 나 힐 좀 필요함.
어허. 도망가네. 이 새끼. 도망가지 마. 호도독. 아우, 씨. 야, 뒤로 빠지자, 일단. 빠지자. 파라가 있어서 약간 골치 아픈데, 오케이. 파라 커트 해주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형님. 호도독! 커트. 커트. 네, 컷. 다, 컷. 빠지자, 일단. 자, 빠지자, 일단. 자, 또 여기 위에 있지. 자, 딱. 딱. 아, 씨. 튀네. 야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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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똑, 또독, 똑. 나 죽었네? 뭐야, 나 왜 이렇게 못해? 잘하나 보네. 에이, 잘하네. 죄송합니다.
전투는 계속된다.
제가 너무 못했죠, 여러분? 네, 제가 좀 못했습니다. 거기서 안 죽었으면 됐는데, 하, 진짜. 조심해야 돼. 상대방이, 저기 있다. 있네. 들어왔다. 안녕. 커트. 일단, 리퍼 밑에 있다. 리퍼. 1층에 리퍼. 커트. 1층에 리퍼 컷. 어, 씨. 여기 있다. 이쪽에. 이쪽에. 호! 자, 나온다. 딱, 딱. 구상 먹음. 에휴.
훨씬 나.
호도독. 딱. 딱. 호, 호, 딱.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너무 못했죠? 죄송해요. 빨리 가자, 빨리. 뚫린다, 뚫려. 오케이. 일단 두 명 처치해줬으니까. 좀비랑 잘 됐네. 오케이. 지금 이렇게 딱, 우클릭 딱 해주면 괜찮을까요? 아, 내가 진짜 니 왜 못해, 진짜. 맨날 놓쳐진다.
협력해줘.
아, 진짜. 디바 맨날 놓치네? 이거 좀 빠져야겠다. 디바 만나면.
난 꺾이지 않는다.
일단 1분 남았으니까, 우리 팀에 탱커 한 명, 힐러 한 명. 오케이. 탱커 한 명, 힐러 한 명. 괜찮. 뭐, 밸런스였지 뭐. 오케이, 저쪽 2층에 리퍼 있다. 오케이, 개꿀 잘 미쳐줬고요. 엄청 잘 미쳐준 거 좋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았고, 일단. 살았긴 살았는데 여기서 좀 나가자, 이제. 일단 이거 뚫렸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컷. 어우, 씨, 다 죽었네. 호호라.
남은 시간
이렇게 바로 이겨버린다고? 너무 허무하게 이기는데. 마지막 나 제발 궁극기만 쓸래요. 궁극기 쓸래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궁극기 제발 쓸래요. 제발, 제발. 야, 마지막에 뭔가 뽕둠 들어올 것 같은데 뽕둠은 제가 맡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 10초.
자, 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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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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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죽었고, 따다닥, 딱, 딱.
기다리시지.
아우, 힘들어. 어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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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뽕둠! 아, 뽕맥! 아, 뽕크리? 아, 뽕크리 들어오지만 괜찮아요. 아, 나 죽었나, 설마? 야, 야, 조심해. 아, 설마 이거 뚫려? 뚫리나, 설마, 설마, 이걸? 이걸 뚫린다고? 이걸 비벼? 이거 이제, 쟤들 이제 시간 없네. 오케이. 아.
해냈어.
그래픽
두산이 해냈어.
너무 좋아.
해냈다.
어?
해냈어.
뭐야?
또다시 해냈어.
네? 우리는
두산 걱정하지.
모르겠지만, 자, 다시 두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못하니? 라라라, 라라라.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켜.
2명 동시 처치.
오호, 오케이, 걸렸고요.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어허, 오케이. 가자, 가자. 화물로 호위.
미오리와
호위, 이걸 벌써 이긴다고? 예. 예. 어.
일단 여기 위로 올라가, 올라가. 뜬개, 쫑개, 뜬개. 오, 무서워. 나 갈래. 가자. 얘들아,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저쪽에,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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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정크, 딱. 죽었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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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또도독, 호이. 이걸 이긴다고? 오호, 이겼다. 갑니다. 후후. 자, 막판 가자.